안녕하세요. 공주농원입니다. 야, 드디어 홑겹 게발 선인장이 나왔습니다. 봄꽃 게발 선인장. 우리 고객님들이 엄청 많이 문의하셨던 홑겹 선인장 봄개발. 이게 봄개발 선인장이에요. 지금 이 봄에 안 사면 못 사는 아이. 이렇게 해서 다홍색이에요. 가격은 삼만 이천 원이요. 사이즈 큰 대자예요. 어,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. 높이는 삼십 센티미터. 요 화분이 십팔 센티미터. 홑겹 선인장이고요. 얘는 잇꽂이 뭐 이런 거 다 잘 되는 아이고요. 이렇게 홑겹이라서 꽃이 이렇게 피는 거예요. 이렇게 빵끝. 정말 오래가요. 이 다홍색 꽃은 봄꽃이라서 부활절 선인장이라고도 해요. 이 지금 이 시점에 못 사면 못 사는 아이. 지금 꽃이 엄청 많이 달려 있어요. 그리고 이쪽에 이제 빨간 선인장, 가재발 선인장 삼만 이천 원. 대자예요. 왕대자. 이제 개발 중에서 제일 큰 사이즈죠. 이렇게 하면 삼십 센티미터 이상이에요. 높이가. 여기도 이십 센티미터고요. 지름이. 이렇게 해서 겹겹이 피는 거예요. 겹겹이. 이렇게 겹겹이 이렇게. 빨간 개발. 빨간 개발은 대자 사이즈는 이거 한 가지밖에 없어요. 색상이. 빨간색, 흰색 이런 건 안 나왔어요. 그래서 빨간 게발 선인장. 이 대품은 몇 개 없어요. 이 아이는 중품 사이즈. 아까 대자도 삼십인데 얘도 삼십이에요. 밥이 얘가 이제 조금 작죠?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. 빨간 개발 중품 이만 사천 원이에요. 중품도 빨간 색깔밖에 없어요. 빨간. 네, 이 아이들이 엊그저께 영상 속에 들어간 그 십오 센티미터 화분 개발이에요. 만 이천 원짜리 빨간 개발 만 이천 원이고요. 또 요거 핑크 개발입니다. 핑크 개발 화분은 똑같고요. 십오 센티미터 만 이천 원. 핑크. 핑크 보이시죠? 핑크. 흰색 개발. 가격은 똑같이 만 이천 원이고요. 흰색 개발이에요. 꽃은 요렇게. 이렇게 해서 만 이천 원짜리는 색상이 총 세 가지예요. 빨강, 핑크, 흰색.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. 그래서 다음에 또 작은 사이즈 한번 보러 갈까요? 이제 제일 작은 개발이에요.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어요. 가격은 육천 원. 이렇게 빨간 색깔이에요. 꽃몽울이 엄청 많죠? 작아도 아주 야물답니다.
가격 육천 원이고요. 또 이 작은 사이즈는 핑크는 없고요. 흰색하고 빨강만 있어요. 흰색. 이거는 비닐에 들어있어서 흰색. 여기 수술은 핑크. 그래서 요 아이도 육천 원이에요. 흰색 개발도. 이렇게 해서 개발 종류를 여러 가지를 사이즈별로 소개시켜 드려 봤어요. 사이즈가 우리 고객님들 다 궁금하실 것 같아서 한 자리에 모아놔 봤어요. 요 혹겹 삼만 이천 원짜리 혹겹, 그리고 빨간 제일 대짜 삼만 이천 원짜리, 그리고 중품 이만 사천 원짜리, 그리고 만 이천 원짜리 핑크, 또 만 이천 원짜리 흰색, 빨강, 육천 원짜리 흰색이요. 그리고 빨강 육천 원짜리. 이렇게 한 자리에 모아놔 봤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개발 선인장을 담아보았습니다. 궁금하신 분들 문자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흰색 분 좀 깊은 분에다가요, 이렇게 타이트하게 하나를 개발을 심으려고요. 밑에 배수층으로 마사 하나 넣겠습니다. 마사 한 번만 넣을게요. 그리고 요 식재는 식재 비율이 더 높아요. 마사 비율보다요. 개발이라서. 이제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 넣었을 때는 저명으로 키워도 돼요. 저면 관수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밑에 자극 주는 거예요. 이렇게 자극 주고, 옷이 제가 타이트하다 그랬죠. 높낮이 보니까 조금 흙을 좀 더 넣어야 되겠어요. 그래서 그냥 다 털지 않고 개발은 그냥 들어가요. 그래서 한번 콩, 콩, 콩 해서 이제 조금 깊게 이렇게 보세요. 이제 다 됐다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위에는 이제 새 흙 좀 더 넣어주고요. 이렇게 해주면 물을 우리 고객님들이 혹시 자주 줘도 덜 실패를 해요. 근데 이제 우리 고객님들이 집이 큰 데다 놓고 물을 자주 주면 이제 그 물을 넣어서 뚝뚝 끊어지죠. 물 넣어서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타이트하게 옷을 입혀주는 게 좋아요. 만약에 화분이 크다 하면 좀 수북하게, 좀 금액이 들어들더라도 좀 이렇게 여러 포기, 한 두 포기, 세 포기 해서 이렇게 꽉 채워서 이렇게 심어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꽃이 피는 상품이니까 여기다가 영양제, 영양제를 얹어주면 좋아요. 저희 이제 꽃 피는 이런 개발 같은 거는요, 집에 이제 오래 만약에 묵은 것들이 있고 분갈이 하기 좀 어중뛰는 아이들 있잖아요. 그런 아이들한테 이 이제 영양제를 이렇게 수저, 티슈폰 수저로 해서 한 이런 요 정도 화분이면 요렇게 한 이십 알, 삼십 알 정도를 이렇게 여기 이렇게 골고루 뿌려주는 거예요.
뿌려주면 얘들의 친, 친환경 영양제라서 이게 그 뭐야 콩기름으로 코팅을 했대요. 그래서 물 주면은 서서히 녹으면서 서서히 속에서 알갱이에서 영양제가 나와서 흡수되는 거예요. 한꺼번에 확 녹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천천히 해서 하기 때문에 꽃도 잘 피고 뿌리 활착도 아주 좋아요. 건강하게 하는 비, 그 오래된 상품한테 해놔도 아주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 다 했어요. 이렇게 해서 부활절 선인장이라고 하는 봄꽃 게발선인장 혹겹 분갈이 완성! 고맙습니다.